자, LIGHTSUM 앞으로 좀 올까요? 자, 우리 이쪽으로 한 발 갑시다. 이쪽으로 한 발. 네. 자, 밀착해 주시고 이쪽으로 한 발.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네. 아니, 나뭇가지가 걸려서 사진이 안 나와요. 자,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IGHTSUM. 안녕하세요, 라잇썸입니다.
자, 우리 손 인사할까요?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자, 시선 맞춰서 왼쪽. 자, 정면 보고 우리 하트 할까요? 하트. 자, LIGHTSUM 포인트 한번 동작 보여주세요. 자, 우리 귀여운 포즈 하나 할까요? 귀여운 포즈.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세요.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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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